어떻게 크레 키우는지 궁금하시죠? 알려드리려고 영상 찍어봅니다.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오인튜브의 오인트입니다. 요번에는 crested gecko의 기본 사육 정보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성체는 십팔 센티미터에서 한 이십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까지 자라더라고요. 남자 성인 한 뼘 기준 성체가 될 때까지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가 시간이 들어요. 그 이후 번식이 가능해서 mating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오는데, 그 시기를 어떻게 아냐? 수컷 성체 같은 경우는 꼬리랑 몸통 사이에 몽글몽글한 생식기가 눈으로 확인됩니다. 그걸로 이제 육안으로 이제 확실히 수컷은 확인할 수 있으실 텐데, 암컷은 사실 생식기가 드러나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 수컷처럼 따로 어떤 표시가 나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표식이 없는 아이들을 암컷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암컷들은 배란이 오게 되면은 뒷배가 평소보다 조금 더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뒷다리 가까운 곳에 배가 더 이렇게 항아리처럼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걸 볼 수 있고, 꼬리랑 몸통 사이에 흰색 돌기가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손으로 아주 조심히 살살살살 문질러 주면은 엉덩이를 이렇게 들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번식할 준비가 돼 있구나, 배란, 배란이 와 있구나를 알 수 있을 겁니다. 또한 갑자기 알을 낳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은 이제 무정알일 텐데, 그렇게 알을 낳으면은 아, 이 친구가 지금 번식기가 됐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임시 합사를 통해서 암수를 잠시 mating할 수 있는 시간을 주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mating에 성공하게 되면은 암컷은 한 달에서 한 달 반 후에 알을 낳게 됩니다. 알은 최소 삼 개월에서 십 개월까지, 뭐 그 이상도 낳는 경우가 있는데요. 한 달에 두 알씩 주기적으로 이제 알을 낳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컷 사육통에는 습은이라고 하죠. 습식 은신처를 미리 어, 배치해 두면은 암컷이 알을 낳는데 도움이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암컷이 그냥 바닥에 알을 낳게 되고, 우리가 모르는 사이 다음날 일어났을 때 그 알들이 되게 말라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부화시키기가 되게 어려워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습식 은신처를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낳은 알들은 일정 온도를 부여한 부화기 안에서 육십 일에서 백 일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성장을 하게 되는데, 온도마다 부화 시기가 다른데요. 이십오 도로 설정해 두면은 약 육십 일에서 육십오 일 후, 약 두 달 정도 후에 아기가 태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온으로 해칭을 했을 때 수컷이 더 많이 태어난다, 암컷이 더 많이 태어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그 실험만 한 이 년 했거든요. 일 년은 완전 저온 이십일 도에서 백 일가량 시간을 두고 해칭을 해봤고, 그 다음에는 아예 이십오 도로 해칭을 해봤는데, 암컷이 저는 여태까지 계속 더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온에서도 암컷이 많이 나왔고 고온에서도 암컷이 많이 나와서 사실 저는 온도가 굳이 상관은 없구나, 크레한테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구나 라고 연구 결과는 삼 년 동안 그랬습니다. 기형아률도 낮고 안 태어나는 새끼들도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십오 도라는 온도가 가장 적정 온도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다들 입양해 오셨죠? 뭐 저한테 입양해, 입양해 가신 분도 계시고, 다른 샵이나 아니면 breeder분들한테 crested gecko를 이제 입양받아 보신 분들이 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 아니면 앞으로 키우실 분들이 이 영상을 미리 보실 텐데, 첫 번째, 먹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슈퍼푸드를 기본으로 하고 삼 일에 한 번씩 주고 있어요. 이틀에 한 번씩 주게 되니까 애들이 비만이 오는 경우가 많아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자율로 주거든요. 처음 태어나서 한 달 정도는 주사기 피딩으로 이런 거가 먹이야 라는 걸 좀 인식시켜주는 기간을 가지게 하고, 그 후에는 무조건 다 자율로 키웁니다. 자율로 키우게 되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먹고 싶은 만큼 먹는 거죠. 입이 짧은 사람들은 조금만 먹고 아닌 사람들은 많이 먹는 것처럼 저는 이 친구들한테 자율로 먹이를 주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제가 양을 조절하지 않으면은 이 친구들이 다 먹어버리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어떤 개체는 많이 먹고 어떤 개체는 적게 먹거든요. 근데 그걸 일일이 다 기록해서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는 않았고, 몸무게의 십분의 일에서 이십분의 일 정도가 적정량입니다 라고 알려져 있지만, 맞습니다. 그것도 맞는 말인데 저같이 오십 마리, 육십 마리, 백 마리 그 이상 키우시는 분들한테 한 마리 한 마리당 무게를 재가면서 어, 먹이를 줄 수 없잖아요. 그래갖고 저는 어, 삼 일에 한 번씩 자율로 주는 게 가장 체형 유지를 하는데 건강 유지를 하는데 좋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너무 배고픈 거 아닌가요? 라고 물을 수 있는데, 사실 파충류는 인간에 비해서 육분의 일 정도의 소화량을 갖지 못해요. 그래서 그들한테는 한 끼를 먹으면은 우리보다 훨씬 여섯 배나 더 많이 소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특식으로 저는 귀뚜라미를 이 주에 한 번씩 주는데요. 이 주에 한 번씩 줄 때 저는 dusting을 해서 줍니다. Dusting은 어, 미네랄 올이라는 이 제품을 줘요. 이 제품이 미국 breeder들이 대부분 사용하는 칼슘 플러스 미네랄 성분이 들어있는 영양제더라고요. 보충제더라고요. 그래서 dusting이라는 거는 귀뚜라미에 살짝 뿌려갖고 이렇게 흔들어서 귀뚜라미 몸 전체에 묻히는 거 아시죠? 그렇게 해서 dusting을 해서 이 주에 한 번씩만 특식으로 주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줬는데 아무래도 지방이 갑자기 많아지다 보니까 굉장히 빨리 크더라고요. 귀뚜라미만 줘서 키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선호하는 방식은 아닌 것 같아요. 슈퍼푸드를 기본으로 하고 특식을 이 주에 한 번씩 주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천천히 클 거예요. 제, 저처럼 따라하게 되면. 근데 저는 그렇게 해야 일 년 반이나 이 년 후에 성체가 되더라고요. 저는 그 주기를 좀 지키고 싶었습니다. 성체가 되는 시기를. 진짜 특식으로는 저는 가끔씩 어, silkworm이라고 하는 우리 누에고치 있죠. 누에고치의 그 누에를 일 령에서 삼 령 되게 작은 애벌레들을 사갖고 급여를 할 때도 있어요. 수분, 수분이랑 철분량이 많아갖고 건강식으로 굉장히 좋은데 그 향이 있나 봐요. 얘네가 뽕나무 잎, 잎만 먹고 사는데 그 향 때문에 크레가 거부하는 경우도 많, 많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좋다는 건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특식으로, 진짜 특식으로는 어, 누에를 먹인, 먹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고, 어떤 먹이를 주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곤충 하모니에서 나오는 어, Viral Meal Insect를 먹이고 있고요. 이거 반, 여기 Gecko Nutrition에서 나오는 Fig Banana 이거 반, 그래서 오 대 오로 먹이를 주고 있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게 녹십자 쥐랩에서 이 해치라는 게 나왔어요. 지금 보여드린 거 다 광고는 전혀 아니고 제가 진짜 직접 먹이고 있는 먹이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브리딩 시즌을 갖고 있고 어떤 아이들은 눈꼬다를 날고, 낳고 있어서 이게 눈꼬다에 좋다고 얘기를 들어갖고 한번 실험해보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실험 결과는 모르고 뭐 성분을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먹여보고 있습니다. 아, 저는 슈퍼푸드를 줄 때 믹서기에 넣어갖고 일, 이 분 정도 믹서기로 이제 곱게 갈아갖고 물과 잘 섞이기도 해서 그렇게 해서 먹이를 한 삼십 분 정도 쟁여놓고, 왜냐면 수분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슈퍼푸드가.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를 냉장고에 쟁여놓고 약간은 숙성시키고 그 후에 먹이를 줍니다. 이 방법이 뭐 너무 좋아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제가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다음은 온습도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이십칠 도 안 넘어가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키워보니까 삼십 도 넘어가면 애들이 헥헥거리고 난리가 나요. 입도 벌리고 있고 못 보던 광경을 보게 됩니다. 크레한테 굉장히 치명적인 상황이거든요. 여름엔 진짜 덥잖아요. 에어컨을 필수로 틀어주는 게 진짜 중요하고, 에어컨 트는 게 좀 부담이 너무 된다. 그리고 나는 개체를 그렇게 많이 키우고 있지 않다. 난 집에, 집을 비우는 시간이 많다. 어, 요즘에 택배 올 때 냉동팩 있잖아요. 얼음팩. 그거 큰 거를 보관해 놨다가 아침에 크레 사육통 옆에다가 놔두고 출근하셔도 되고, 사육통 위에 놔두게 되면은 차가운 공기가 밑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냉기가 다 밑으로 가면은 이, 이 사육통 안이 너무 추워져요. 그래서 저는 사육통 옆에다가 얼음팩을 놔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사육통 안에서도 냉기가 있는 부분이 있고 냉기가 없는 이쪽 위쪽 구석이 존재할 수 있게끔 해서 크레가 좀 선택할 수 있게끔 온도를 그렇게 하는 걸 추천드리고, 어, 이십구 도 넘기진 마세요. 삼십 도 넘어가면 진짜로 개체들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온에서는 어떤가요? 저온에서는 이제 몸 동작이 굉장히 느려지죠. 생체 리듬이 굉장히 느려지는, 우리랑 똑같습니다, 인간들이랑도. 그래서, 어, 너무 저온으로 가면은 활동량도 굉장히 적어지고 먹이도 굉장히 적게 먹을 거고 해서, 아, 너무 저온으로 키우는 것도 추천은 안 드리되 고온보다는 낫다는 거. 그래서 고온이 굉장히 치명적이라는 거, 생명에. 그래서 저는 적정 온도를 이십육 도에 거의 항상 유지하려고 해요. 특히 여름철에는. 그걸 벗어나는 순간 브리딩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 산란을 안 하던가 산란을 끊던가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습도, 방 하나를 이제 사육방으로 만들어서 키우고 있는데 여름철에는 다행히 습도가 높아요. 그래서 굳이 저는 가습기를 틀진 않는데 오십 도 이상, 육십 도 이상이면 최고 좋습니다. 칠십 도, 실제 서식지에선 팔십 도를 유지한다고 했었잖아요. 칠십 도, 팔십 도를 유지하는 건 좋은데 사실 그러면 되게 습한 상태예요. 그것도 공기의 흐름이 없는 상태로 칠십, 칠, 팔십 퍼센트다 하면은 그건 굉장히 높은 습도이기 때문에 여름철 이렇게 문 열어놨을 때 이런 습한 정도면 충분히 습도를 유지할 수 있고 가습기 없이도 유지가 된다는 점. 그리고 저는 사육통의 한 면에만 분무를 해요. 전체적으로 습도를 높이지는 않고요. 이쪽 편으로 가면 습도가 높고 여기서 물을 섭취할 수 있게끔 한쪽 벽에만 하고 한쪽 벽은 그래도 좀 건조하게 좀 놔두는 편입니다. 어느 정도 구분을 짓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탈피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탈피하는 모습을 보는 게 참 힘든데, 왜냐면 가장 자기가 나약할 수 있는 순간이거든요. 탈, 탈피할 때 포식자들한테 공격받기 가장 좋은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아무도 안 볼 때 탈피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몸을 더 성장하기 위해서 탈피를 하는 경우가 있고, 건강 상태가 안 좋아서 탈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피부 질환이 있어서 탈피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몇 달에 한 번씩 탈피한다라는데 왜 한 달에 한 번씩 하지? 어, 한 달에 한 번 한다는데 왜 한 달에 세네 번씩 탈피하지? 그거는 지금 몸에 이상 징후가 있다는 뜻입니다. 탈피를 너무 자주 하면은 혹시 습진이 생기지 않았나? 혹시 슈프가 몸에 묻어서 탈피를 하는 것이 아닌가? 혹시 탈피 부전이 있어서 또 다른 탈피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는 지켜봐 주실 필요가 있어요. 보통 새벽에 밤늦게 탈피하는 경우가 많고, 굳이 사람이 도와줄 필요가 없습니다. 알아서 구조물들의 몸을 비벼가면서 탈피를 할 거고, 당연히 그러므로 사육장 안에는 거칠거칠한 뭐 코르크보드라던가 거칠거칠한 면이 있는 사물이 필요해요. 그래서 몸을 비벼갖고 탈피를 할 수 있게 돕게끔, 탈피를 도울 수 있게끔 하는 구조물들이 꼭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탈피는 어릴 때만 타-, 그런 구조물이 사실 필요로 하고, 성장한 후에는 그런 구조물 없이도 탈피를 자기가 알아서 잘 하기 때문에 굳이 도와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탈피한 후에는 피부가 가장 민감한 편이기 때문에 그, 그때 굳이 핸들링을 하거나 이런 건 저는 좀 비추입니다. 청소. 청소가 굉장히 중요한데 저도 사실 되게 못해요. 어, 매일 하시는 분도 있고 이틀에 한 번씩 먹이를 줄 때마다 하시는 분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 주에 한 번씩 하는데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분들도 있고 거의 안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정말 우리 양심에 맡겨야 되는데 문제가 있어요. 너무 깔끔하게 유지할 필요는 없되 스트레스 안 받을 정도의 기간으로 제가 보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은 뭐 삼, 사일에 한 번씩 시트를 갈아준다던가 청소를 하는 거는 되게 좋은 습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의 부지런함에 달려 있겠죠. 근데 정말 중요해요. 핸들링. 핸들링은 뭐 우리 개체랑 같이 교감하려고 지금 입양해 왔잖아요. 하지만 이 친구들은 개 고양이가 아니에요. 더 작고 연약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아 이쁘다 막 쓰다, 쓰다듬어 주고 싶고 계속 먹이 주고 싶고 같이 놀고 싶고 이럴 텐데, 사실 파충류는 그럴 수 있는 존재들은 아니에요. 우리보다 작은 동물이고 하등 동물일수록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약합니다. 스트레스에도 굉장히 많이 노출될 수가 있고, 사실 이 친구들한테는 엄청난 공격과 스트레스를 지금 우리가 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을 최대한 안 대는 게 굉장히 좋은데, 그래서 저는 일 년 동안 손에 안 올려본 개체도 있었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 제 손만 다가가려 그러면 막 미친 듯이 도망가요. 어, 그러면 우리가 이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유가 없어지잖아요. 교감만 하려고 이 친구들과 함께 사는 건 아니지만 인간과 어느 정도의 익숙함은 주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한 시간을 정해두고 저는 핸들링을 하지 않는데, 이 개체가 지금 건강한지 살펴보고 문제 없는지, 내가 손을 댔을 때 너무 거부감이 없지 않는지, 새끼 때부터 핸들링을 안 하면은 커서는 진짜 나중에 핸들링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특히 수컷은. 매일 만져주는 건 좋아요. 근데 짧게만 만져주기로 하고, 우리 기준으로 놀아주지 말고 개체 기준으로 놀아주는 거를 한번 추천드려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육장, 다음에 아예 사육장 꾸미는 방법이나 노하우 같은 거를 한번 한 편의 영상으로 만들고 싶을 정도로 사육장에 대해서는 되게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저도 지금 사육장은 개체 크기에마다 다른 사육장들을 쓰고 있지만 결국에는 성체를 어, 렉사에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랍식으로 열, 여닫는 거 많이 보셨잖아요. 저도 맨 처음에는 아, 왜 사람들이 왜 이렇게 저렇게 잔인하게 키워, 저거 농장도 아니고 저 뭐 하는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모든 것들을 다 통틀어서 그게 가장 우리한테도 편리하고 이 개체들한테도 최대한 어, 스트레스 덜 받고 키울 수 있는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더 나아가고 싶어요. 더 발전된 사육장의 형태를 만들어가고 싶은 사람인데, 다음에 한번 영상을 제대로 만들어서 제가 생각하는 적정 수준의 사육장의 크기, 안에 구조물들은 뭐가 들어가는 게 좋고 어떤 구조물이 들어가는 게 좋고 어떤 제품들이 있으며 그런 것들을 좀 자세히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 제가 사육장에 있어서는 되게, 되게 애착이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원래 모든 크레를 vivarium으로 다 키우고 싶었었어요. 근데 vivarium에 맞지 않는 생물이 또 크레이기도 하더라고요. 이 얘기도 그 영상 만들 때 같이 넣어 보겠습니다. 왜 크레가 vivarium에 아주 적합한 어, 생물, 생명체는 아닌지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키웠던 비바에서는 적용이 안 됐던 사례를 몇, 몇 가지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볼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한번 지켜봐 주시고, 기본 사육 정보는 계속해서 물으시는 질문이기 때문에 저도 똑같이 그냥 한번 짧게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심도 있는 뭐 사육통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고 사육 정보 좀 더 디테일, 디테일한 거, 오늘은 이제 기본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걸로 영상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이제 국내 탐사하는 부분도 나올 거고, 다음에는 저희 사육방에 어떤 생물들이 어떤 사육장에서 어떻게 키워지고 있는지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도 제작해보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일주일에 하나씩 영상을 만들어가는 것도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약속 어떻게든 지켜보려고 하니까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십시오. 좋은 질의 영상, 그리고 보기 좋은 영상, 그리고 듣기 좋은 영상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그럼 안녕!